정면입니다. 아, 우리 주인장이신데 아주 예 조심스럽게 나오셨는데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아, 멋집니다. 무계획이 계획인 초보 주인장에서 참 주인장으로 거듭나는 우리 기안 팔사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성공적인 반응, 성공적인 영업 자축하는 의미로 하트, 큰 하트 한번 보내주시죠. 아, 좋습니다. 왼쪽 끝쪽 온몸으로 지금 하트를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카메라를 향해서 손인사도 좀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체크인을 했고 오늘부터 또 두 번째 계속 이제 체크인을 할 거잖아요. 웰컴 포즈, 어서 오세요. 웰컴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laughs> 시선은 왼쪽 먼저. 네. 그리고 정면. 그리고 오른쪽 마지막으로. 아, 완벽한 주인장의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안팔사님 잠시 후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좀 더 길게 해볼까요? 좋습니다. 자, <laughs> 아, 나오셨어요. 길게, 길게 해주세요. 정면 봐주시고. 오늘 왜냐면 우리 포토 기자님들이 진짜 역대급으로 많이 와주셨어요. 시선을 왼쪽 끝도 봐주시고요. 이거 안 나왔어요? 미끄럼틀이 지금 올라가면 안전상의 이유로. 네. 자, <laughs> 왼쪽. 아, 미끄럼틀 얘기하신 거군요. 네, 네. 왼쪽 끝쪽. 네. 그러면 진짜 대환장 기안장이 됩니다, 여러분. 네. 정면. 아, 오늘 진짜 우리 바지선 위에 있는 느낌이에요. 울릉도를 옮겼습니다, 여러분. 마음껏 느껴주세요. 대환장, 기안장 느껴주세요. 우리 주인장님. 저기 지금 갈매기도 떠다니고 있어요. 네. 네, 이제 천천히 퇴장하시면 돼요. 네. 아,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맥가이진 중앙에 서셔서 왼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서서히 정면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서서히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무엇이든 척척 해내는 진 씨의 색다른 매력이 보기만 해도 힐링 그 잡채. 네. 자, 진 씨도 우리 또 주인장과 마찬가지로 하트를 좀 부탁드리는데 삼 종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네, 하트하면 진, 진하면 하트. 네, 첫 번째 하트. 자연스럽게 왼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 두 번째 하트 가볼까요? 볼하트. 네, 싱그러운 볼하트로 왼쪽 끝, 정면, 그리고 서서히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자, 마지막 하트 한번 기대해 볼까요? <laughs> 네. 아, 왼쪽 굉장히 야심찬, 네, 손하트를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진 씨 자율 포즈 마지막으로 하나 부탁드릴까요? 네, 그거 예, 조심하세요. 네, 왼쪽 끝, 정면, 그리고 시선 오른쪽. 네, 왼쪽입니다. 네, 좋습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이 바지선을 아주 잘 활용해 주셨어요. 어서 오세요. 이 음악과 너무 잘 어울리는 우리 엠지 대표주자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지예은 씨가 오직 이 대환장 기안장을 위해서 수상면허 취득에 도전한 그 열정을 가진 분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이번에 허당미부터 멋진 뿜뿜까지 다 보여주셨는데요. 멋뿜, 멋뿜을 폭발하는 항해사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아, 좋습니다. 왼쪽 끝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우리 예은 씨도 하트 한번 가볼까요? 왼쪽 끝쪽, 서서히 정면, 그리고 서서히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자율 포즈? 네. 네. V, 왼쪽 끝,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멋져요. 자, 예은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자, 우리 기안장 패밀리 단체 촬영을 위해서 우리 기안 팔사 진 씨 모실게요. 네. 기안 팔사 괜찮아요? 네. 중앙에 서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예, 거기 중앙에 맞춰서 세 분, 네, 가까이 서서 진 씨가 몸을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이쪽입니다. 조금만 밀착을 부탁드릴게요. 우리 기안장 패밀리입니다, 여러분. 정면 봐주시고요. 먼저 다소곳한 지금 촬영부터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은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업 첫날 굉장히 서툴고 좌충우돌 하던 이 세 분 점점 성장해가는 모습을 보여주죠. 자, 일 주차 영업 무사히 마치고 이제 오늘 오후 네 시에 이 주차 영업이 시작되는데요. 우리 시청자들의 마음으로 달려가는 달리기 포즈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시선 왼쪽 끝. 이게 코어에 힘이 있어야 됩니다. 네. 그리고 <laughs> 네, 왼쪽 끝쪽입니다. 그리고 시선 정면. 그리고 방향을 바꿔서 오른쪽 가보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세 분 함께 볼하트 가볼까요? 네. 자, 정면 봐주시고요. 정면입니다. 네. 그리고 시선 왼쪽입니다. 지예은 씨 있는 쪽으로. 네, 왼쪽 끝. 그리고 오른쪽 끝쪽입니다. 자, 그리고 대환장, 기안장으로 체크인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네, 어서 오세요. 함께 웰컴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정면. 그리고 진 씨가 몸을 틀어서 왼쪽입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그리고 예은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입니다. 자, 세 분 그 자리에 계시고요. 끝으로 우리 정효민, 이소민, 황윤서 피디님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네, 우리 진 씨가, 예, 진 씨 그리고 정효민 피디님, 이소민 피디님, 황윤서 피디님, 기안84 지예은 씨 좋습니다. 조금만 가까이 서주시겠어요? 한 화면에 나와야 되기 때문에 중앙을 기점으로 좋습니다. 다 나오나요, 기자님들? 자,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입니다. 지금 너무 다소곳하신데요, 다들. 자, 손인사 좀 부탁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우리 세 분의 피디님들과 그리고 우리 기안장 패밀리까지 정면 모든 패밀리가 뭉쳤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아, 너무 좋은데요. 자, 사랑 많은 대환장 기안장. 우리 교차 하트 좀 한번 해볼까요? 교차 하트. 크로스 크로스. 네. 네. 아, 신물물이라고요? <laughs> 네네. 오랜만에 보시죠. 정면입니다. 정면입니다. 자, 시선 왼쪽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선 오른쪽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대환장, 기안장을 외쳐 파이팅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환장, 기안장, 파이팅! 네. 좋습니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바지선에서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모실게요. 자, 정말.